2022년 9월 9일 금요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목사님을 통해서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 말씀으로 아침부터 큰 은혜 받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세상에서 먹고 사는 것 때문에 치열하게 살았기 때문에 저는 성실하고 비교적 정직하고 비교적 선하게 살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오늘 말씀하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제대로 준비한 슬기로운 다섯 처녀라고 생각하였고 100배, 60배, 30배의 결실을 맺는 옥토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돌아보면 열매는 없고 저의 삶은 늘 곤고하고 힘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과의 거리가 점점 멀어지면서 때로는 지옥불 속에 있는 것 같은 깊은 고통을 느꼈습니다. 하나님, 오늘 마태복음 7장의 말씀을 통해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제가 걷고 있는 이 길이 고단하고 힘이 들어서 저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제 삶에 열매가 없기에 돌아보고 다시 돌아보았더니 지금까지는 제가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을 통과하는 어리석은 자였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신부의 영성을 갖추어서 반드시 주님께서 들어가기 원하시는 천국문 들어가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지금까지 열매가 없으므로 슬픈 삶이었는데 하나님 아버지, 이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의 모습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릴 생명의 열매를 많이 맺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 썩어지는 밀알이 되어서 사람을 살리는 일에 힘쓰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첫사랑을 회복하여서 날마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시간 1분 1초를 아끼고 선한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날마다 회개하는 참 영성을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